대구시는 시월 십이일 십삼일 대구 최대 규모의 글로벌 바베큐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남미 아르헨티나의 아사도, 브라질 전통 바베큐, 북미 미국 텍사스 스타일 바베큐, 유럽 독일 슈앵크 그릴 방식 바베큐, 한국의 통돼지와 통삼겹 바베큐 등 다양한 바베큐 요리를 선보였습니다. 관광객들을 위해 이만 인분의 무료 시식도 준비되었고 군위 특산물인 사과 과일 주스도 제공되었습니다. 축제에서는 사만 인분의 바베큐와 작년보다 더욱 확장된 먹거리와 다양한 베버리지가 축제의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대구 수제 맥주인 대경 수제 맥주와 대도 양조장 수제 맥주, 군위 특산주와 군위의 나린 증류소가 함께하는 다양한 음료도 선보였습니다. 군위의 명물인 닭포도는 백종원 대표가 방문해 극찬했습니다. 군위의 지역 특산물로 독특한 풍미와 조리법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대구 시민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그 농산물, 깨끗한 친환경적인 농산물이 무궁무진하게 생산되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 대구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군위가 될 것이고, 또 시민들이 마음껏 여기 군위에 들르셔가지고 쉬고 놀고 또 힐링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군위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은 군위의 맛있는 고기와 또 이 자연 환경을 마음껏 즐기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아, 가을철이 접어들면서 벌써 울긋불긋 단풍이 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두 번째 시작되는 바비큐 축제인데 어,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오셔서 다소 어, 좀 주차라든지 불편한 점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만은 또 이곳에 오셨을 때 많은 분들이 오셔가 또 더 즐거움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즐기시길 바라고 또 바비큐 축제를 넘어서 이제 문화축제의 장이 되는 삼국유사 테마파크의 행사가 되기를 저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십이일 오후 세 시 개막식에서는 한우, 배, 샤인머스캣 등 군위 특산품 무료 경품 이벤트가 진행되며 대구 시립교향악단, 대경대 태권도 시범, 브라스밴드 공연, 뮤지컬 오에스티 공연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일요일에도 클래식 삼중주, 퓨전 국악 등 풍성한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